아, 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또 하나님의 위로가 주께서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 우리들 모두에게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매일의 삶 가운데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오늘 함께 우리가 로마서 말씀 십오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아, 로마서 말씀을 같이, 같이 풀어가기 전에 먼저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좀 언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는 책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마땅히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것인가, 무엇이 바르고 합당한 것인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기독교 신앙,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신앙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여러분, 이것을 다른 말로 세상에서 우리가 쓰는 말로 바꾸어서 표현하면 이걸 가치관 또는 세계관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세계관, 나는 세상을 이런 식의 눈으로 바라보며 살겠다라고 하는 눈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 성경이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어떤 세계관을 갖게 되는 거냐면 성경이 말하는 바와 같이 주님을 믿고 하나님이 이 땅의 통치자이시며 살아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으면서 세상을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이 많고 절망이 많고 죄가 많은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아직 이곳에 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믿으며 사는 것, 이게 기독교적인 세계관, 즉 신앙관을 갖고 사는 거죠. 여러분, 어떤 것을 귀하게 여기고 어떤 것을 참되게 여기며 살 것이냐? 여러분, 이것은 성경을 열어볼 때만, 성경적 가치관을 갖고 살고자 했던 우리들에게는 성경을 열을 때만, 그것을 펴서 읽을 때만 깨달아 알 수 있고 배울 수 있습니다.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세계관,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가치관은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경험하고 배우고 부대끼는 그런 가치관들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 분명하게 좀 알고 좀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세상을 살아가는 길과 우리가 지금까지 살고 있는 세상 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길은 같을 수가 없어요. 다릅니다. 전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깊이 깊이 해갈수록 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진리가 우리에게 살아가라고 인도하시는 길이 오늘 세상에서 살아가는 길과는 다르구나라는 것을 자꾸 경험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이 차이를 발견해내는 것을 믿음이라고 그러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발견해 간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 성경을 통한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세상을 자꾸 겹쳐보는 겁니다. 그 차이점, 차이점과 불일치한 것들을 자꾸자꾸 발견해가는 거예요. 발견한 다음에 어떡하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런 것이 아니라 세상은 이런 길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지만, 세상은 넓은 길로 나아가면서 살아라고 이야기해 주지만 그것이 옳지 않다. 그건 진리의 길이 아니다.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대로 나는 진리의 길, 좁은 길을 선택하며 살겠다. 배운 바대로, 성경의 말씀을 들은 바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고 이것이야말로 성도들이 마땅히 살아가는 삶의 걸음, 신앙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이전에 우리들의 신앙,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에서 존경받던 시절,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국에, 한국교회에 신앙이 들어오고 난 이후에, 복음이 들어온 이후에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들어온 이후에 신앙의 모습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고 존중받을 때 과연 교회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교회의 모습이, 신앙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을 때, 그들처럼 살아낼 때 존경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교회가 세상 속에서 빛처럼 빛나고 사람들이 길을 잃어버렸을 때 교회를 향해서 길을 좀 비추어 달라고 요청받았을 때, 그때 우리가 살아가던 삶의 방식은 세상과 같지 않았습니다. 성경 안에, 진리 안에 있는 길, 그 길을 따라 사는 우리들에게 세상은 손을 내밀었고 세상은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달라고 했던 거예요. 요즘 어떻죠? 요즘에 세상은 우리에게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 안에서 우리가 지금 천덕꾸러기 역할을 이렇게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진리가 우리에게 인도해주는 그 생명의 길을, 좁은 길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익숙해졌던 방식, 세상에서 이야기해주는 가치관, 그런 세계관을 갖고 우리가 살려고 하다 보니 우리의 영향력이 없어져 버린 거죠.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하는 방식을 똑같이 우리 신앙 안에서도 우리가 붙들고 있다면 그건 잘못된 것 아니겠어요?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성경이 말하는 성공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우리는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세상 사람이 찾고 있는 복이 무엇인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정한 복은 무엇인지 이것을 구별해낼 수 있어야만 우리는 성경적 가치관을 갖고 진리에 기대어서 살아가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이 로마서 십오 장 말씀에서 첫 이야기를 딱 시작할 때 십오 장 말씀 전체에서 가지고 있는 주제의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전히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인가? 바울은 이 로마서 말씀에서 이것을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로마라고 하는 땅이 어떤 곳입니까? 제국, 온 세계를 제패하는 그 황홀하고 아름다워 보이는 휘황찬란한 제국의 땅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곳에서 살다 보니 신앙을 갖고 예수를 믿겠다고 했던 사람들도 어느새 로마의 그 제국이 이야기해주는 세상의 방법과 세상이 이야기해주는 어떤 형식을 자꾸 따라가게 됐어요.
바울은 그래서 끊임없이 그렇지 않다. 성도는 이렇게 산다. 성도는 이렇게 사는 사람이다. 성도는 믿는 바가 다르다. 이것을 이야기해 주려고 해요. 그게 로마서 말씀이죠. 오늘 십오 장 말씀에요. 첫 시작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강한 사람인가? 오늘 말씀 보니까 십오 장 일 절에요. 믿음이 강한 우리는 이라고 말을 시작합니다. 원래 헬라어 본문에는 성경 원어에는요, 믿음이란 말은 들어있지 않아요. 그냥 강한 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한 사람. 그래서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돌봐주고 섬겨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누가 강한 자입니까? 로마서 이 십오 장 말씀 일 절을 딱 들었을 때 우리는 먼저 생각해 볼 거예요. 강한 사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 세상 사람들이 막 존경하는 사람, 부러워하는 사람, 돈이 많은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입니까? 바울이 그런 사람을 지금 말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성경적 가치관은 그런 것처럼 다르거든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 십오 장 앞에 십사 절 말, 십사 장 말씀을 읽었는데 십사 장에서 무엇을 말했습니까? 자유한 사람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음식이나 절기에 거치지 않고 믿음에 있어서 온전히 자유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그러니까 지금 십오 장에서 바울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자유한 사람이 강한 사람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자유한 것이 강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자유라는 말이 굉장히 부드럽고 아무런 영향력과 힘이 없는 것처럼 생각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유는 정말 강한, 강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유의 의미가 뭐죠? 자유는 무엇인가 내 걸음을 가로막고 내 걸음을 세우는, 나를 내, 내 뜻대로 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힘과 권위를 부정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한 자, 자유한 사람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 뿌리칠 수 있어요. 나를 지금 여기서 멈추게 하는 모든 힘을 뿌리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가 하려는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유한 사람은 또 낭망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오늘이 어떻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자꾸 낭망하게 만들죠. 우리로 하여금 자꾸 고개 숙이게 만들고 실망하게 만들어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꿈을 꿀 수 있는 자유를 빼앗기는 거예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자유를 빼앗겨버립니다. 자꾸 오늘의 현실을 바라보면 믿음을 쓸 수가 없어요. 야, 이런 일이 도대체 벌어질까? 하나님도 어찌하실 수 없어. 이게 우리들의 오늘이잖아요. 그건 뭐죠? 자유를 빼앗겨버린 거예요. 믿음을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빼앗겨버린 거죠. 그런데 정말 자유한 자는 오늘 내 믿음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빼앗는 것들을 뿌리칠 수 있어요. 그래서 낭망하지 않고 오늘도 꿈꿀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자유하고 이런 사람이 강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자유라는 말은 말뜻 자체가 무엇에 대한 자유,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라는 그런 의미로만 성립되죠. 그럼 여러분 이제 질문해 보셔야 돼요. 나는 오늘 예수를 믿고 무엇에 대해서 자유한가? 나는 오늘 예수를 믿음으로 무엇으로부터 자유하게 됐는가? 여러분, 여기에 답하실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 답을 하실 수 있어야 그리스도는 나에게 구원이시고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유, 즉 구원을 얻게 된 사람이라고 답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자유라고 생각하면 무엇으로부터 자유, 무엇으로부터 자유를 누리는 것 생각하면 내가 좀 편해지는 것, 조금 불편하거나 조금 뭐 거치는 것들을 좀 없애는 것, 이런 걸 생각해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도 여러분, 섬기는 것, 헌신하는 것, 신앙의 모습들, 여기서도 우리는 자유를 좀 곡해할 때가 많아요. 자유라고 하면 여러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마땅히 해야 될 것을 가로막는 것들을 뿌리칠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예배가 어떻죠? 우리 예배는 정말 자유합니까? 예배가 정말 자유한 자라면 주일에 주일 성수를 하냐 안 하냐 이걸 묻지 않고요. 매일을 순간순간마다 나로 하여금 예배 드릴 수 없도록 만드는 환경에 지배되지 않고 예배할 수 있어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 헌신, 섬김, 구제, 봉사, 헌금 다 그런 겁니다. 이것을 하냐 안 하냐, 나 자유하니까 이거 이제 안 할 거야, 이게 아니라 그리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세상의 힘과 세상의 우리의 걸음, 그것들을 뿌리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게 자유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진짜 신앙적 자유를 갖는 사람은 신앙의 자리에 언제나 최선을 다하며 열정적으로 헌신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세상의 힘에 넘어지지 않거든요. 내 걸음을 붙들어 놓는 그런 세상 앞에 절망하지 않거든요. 언제나 기쁨을 하며 찬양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버리면 어려운 일이 생기고 마음이 상하고 속이 상하면 찬양을 못하죠. 하나님 앞에 기도도 잘 못합니다. 속상하고 몸이 힘들면 예배도 잘 못 드립니다. 그런데 진정한 자유는 그런 것들에 발목이 잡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고자 할 때 내 걸음을 언제나 함께 옮길 수 있는 것, 이걸 지금 자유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지금 이런 자유를 갖고 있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강함, 신앙적 강함은 여러분 남을 굴복시키는 게 아닙니다. 불법과 불의와 폭력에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것이 강함인 겁니다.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이것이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런 자유, 그러니까 강한 사람들로 하여금 언제나 강하고 언제나 자기의 힘을 내세울 수 없다라고 오늘 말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강한 사람들, 자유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옳고 그것이 마땅하다 하더라도 절제돼야 된다라고 바울은 얘기해요. 언제 절제하죠? 약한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바울은 끊임없이 이 얘기를 합니다. 자유한 건 마땅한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자유해야 되고 우리는 언제나 자유해야만 합니다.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삶의 열매는 자유거든요. 그런데도 바울은 강하고 자유한 자들이라 할지라도 절제해야 되는데 그 절제는 오직 연약한 자들, 온전한 사람 아닙니다. 연약한 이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절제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런 자유를 누리는 사람은 내 것이 더 풍성하기 때문에 나처럼 연약하지, 나처럼 강하게 세워지지 않은 사람들을 언제나 돌봅니다. 그리고 이들의 신앙의 모습은요, 좀 독특합니다. 어떤 신앙의 모습을 보이는지 아세요? 오늘 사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로라. 지금 뭐라고 말씀하죠? 우리를 위하여 이전에 했던 모든 교훈들이 우리를 위하여 기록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 성경 말씀을 우리 적용해 봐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이런 사람들, 자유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하고 듣는지 아십니까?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듣는지 아십니까? 야, 저 설교 참 괜찮다. 야, 참 은혜롭다. 저 설교 참 그럴듯하네. 야, 참 듣기에 참 좋네. 저 사람이 들었으면 참 좋겠, 이런 게 아니고요. 말씀, 이 기록된 말씀, 또 우리에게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자유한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과 진리로 충만해서 자유한 자들은 언제나 기록된 말씀을 오늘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만 듣습니다. 나를 위하여 존재하는 말씀인 거예요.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 혹은 설교를 들을 때 찔림이 오시걸랑, 야, 하나님이 나를 온전하고 바르게 하시려고 생명의 말씀을 내게 주시는구나. 여러분, 이렇게 들으셔야 돼요. 말씀을 듣다가 기쁨이 넘쳐 흐르시걸랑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넘치는 하나님의 기쁨을 주시는구나 찬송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언제나 말씀은 누구를 겨누고 있죠? 나를 겨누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조준해서 읽는 사람들이야 말로 언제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 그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이 나를 향하시는 목적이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주목하고 우리를 지금 지적하고 있고 우리를 그 말씀의 그, 그, 그 중심으로 인도해 가시는 목적이 뭘까요? 오늘 말씀 사 절 아까 읽었었죠? 뭐라고 합니까? 인내와 위로로 소망을 품게 하시기 위함이다. 여러분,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하심으로 우리 안에 소망을 갖게 하려고 하나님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목하고 계신답니다. 소망. 여러분, 어떤 소망을 갖고 계십니까? 세상을 돌아보면 여러분 소망이 좀 있으십니까? 발견할 수 있습니까? 세상에서 소망이 아직도 발견되고 있다면 아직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아직 모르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한 사람들이 세상을 돌아보면 세상에 소망이 없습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절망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우리가 가졌던 무엇인가 소망을 하나 붙잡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저께 그렇게 기뻤던 것들이 오늘도 기쁘던가요? 어저께 그렇게 갈망했던 것들이 마침내 내 손에 들어왔을 때 여전히 지금도 그 갈망이 더 깊어지고 그 갈망이 더 순전해지고 있습니까? 세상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소망은요, 거짓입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했던 그 소망은 오늘, 어제 그토록 깊었던 소망이 오늘 그토록 깊은 허무와 공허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는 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세상에서 진정한 소망을, 오늘 더 깊은 소망, 오늘 내 영혼을 더 풍성하게 하는 소망을 발견하셨다면 여러분 그거 붙드셔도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소망은 오늘 지금 말씀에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갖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데 그것을 누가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주신다고 말해요. 오 절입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뭐래, 뭐라고 하죠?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바울의 이야기들, 바울이 쓴 서신서들을 읽으면서 여러분 착각 그, 그 실수를 하거나 오해하거나 곡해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꼭 기억할 게 있는데 뭐냐면, 바울은 우리에게 네가 주인이 되고 네가 주체가 되어서 무엇인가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바울의 모든 이야기의 주어는 우리가 아니라 주님입니다. 그렇게 하고 읽어보십시오. 로마서도 읽어보시고 갈라디아서도 읽어보시고 고린도에 보낸 편지도 읽어보시고 다 읽어보십시오. 바울이 쓴 모든 서신서의 모든 서신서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의 그 행위의 주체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그만이 주인이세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모든 소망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고 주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면 우리 신앙생활을 더 깊은 소망 가운데 온전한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이런 정체성, 그러니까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말씀으로 듣고 또 하나님이 내 안에서 그것들을 이루어가신다는 것을 믿으며 나의 강함을 자랑하지 않고 나에게 강함을 주시고 자유를 주신 주님 안에서 나보다 더 연약한 이들을 돌보고 섬기며 온전함으로 하나를 이루며 살아가게 된다면 그 뒤에 무엇을 누릴 수 있는가, 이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뭐라고 말했어요? 오 절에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셨죠? 우리가 온전할 때, 우리가 능력이 있을 때, 자격이 있을 때 우리를 받아주셨나요? 아니요. 우리가 온전하지 못할 때, 바울의 말대로 한다면 죄인 됐을 때, 하나님이 용납하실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셨죠. 그리함으로 우리를 온전케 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주님이 되셨을 때가 바로 그때였던 거죠. 우리가 온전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 앞에 서서 결국 심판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그때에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당신의 육체로, 당신의 피로 덮어주시고 하나님 안에 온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함으로 하나님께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부족한 가운데서도 온전케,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받아보면서 우리보다 연약한 이들, 우리보다 힘들어하는 이들, 우리처럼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들, 진리 위에 든든하게 서지 못하는 이들을 끌어안아서 하나님 안에 온전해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성도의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부족한데 강한 자도 있고 연약한 자도 있죠. 그 부족한 가운데서도 연약한 자가 있고 강한 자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자와 강한 자가 섞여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신 것들을 증거하기 위해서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부족할 때 누가 우리를 도우셨습니까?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우리가 힘이 없을 때, 우리가 낭망했을 때 누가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죠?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누가 우리를 구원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주일 공동예배 때 하나님 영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이건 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우리가 부족했을 때 드러나는 것이 뭐죠? 주님의 영광입니다. 이게 뭐예요? 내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이루어지고 이 공동체가 이렇게 구성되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아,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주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인정하게 되는 것, 그런 것 아니었습니까? 근데 여러분, 내가 부족함에도 하나님께서 이곳에 함께 계신다라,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라고 말하는 이런 주님의 영광, 이것을 경험하는 것만이 우리를 진정한 구원의 길로, 진정한 감동의 길로, 자유를 누리는 길로 인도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 고단한 것 아닙니까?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시련이 다가올 때 왜 괴롭습니까? 내가 이 일들을 극복해 가야 되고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 머리에 수건을 뒤집어 쓰고 아파하고 고민하고 괴로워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이 해내셨다. 하나님이 지금 내 삶에 함께 계시며 역사하셨다. 경험해 보십시오. 얼마나 가벼울까요? 정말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내 짐이 얼마나 가볍게 느껴집니까? 내가 짊어지고 있는 짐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하나님이 이것을 드러내 주실 것이니 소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삶 안에 역사하십니다. 주님이 행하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 할수록 우리 영혼은 기쁨과 소망으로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 자꾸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는 거죠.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이게 우리 영혼을 살려내는 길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어떤 곳에 있어서도 똑같이 고백하는 거죠. 주님이 지금 여기 계시, 계신다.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주님이 나를 마침내 건져주실 것이다. 여러분, 바울은 우리 모두를 예수님을 본받아서 서로 뜻이 같게 하나님이 만드시려고 하나 되게 하셨다고 얘기합니다. 같은 것을 마음에, 우리가 서로 뜻이 같게 되었다. 여기 이게 말하는 이 헬라어 원어가요, 한국의 우리 말로 이제 바꿔서 보면 뜻이 어떻게 되냐면, 같은 걸 마음에 둔다, 같은 마음을 품다, 같은 것들을 생각한다, 이런 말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서로 뜻이 같게 되었다라는 말을 우리가 서로 서로 뭔가 내 것을 양보하고 내가 어떤 행위를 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떻게 내가 다르고 너가 다르고 우리 다 다른데 내가 어떻게 저 사람과 맞추고 내가 어떻게 저 사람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나와 다른 저 모습 때문에 속이 상하지 않습니까? 내가 저 사람과 다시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되는데 내 마음을 이렇게 좀 희생해야지, 내가 이렇게 좀 무너뜨려봐야지 하면 할수록 더 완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삐죽삐죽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생겨나고, 그래서 내 속마음이 힘들어지고 그런 일이 자꾸 나타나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서로 서로 같아지라가 이 말이 아니라 같은 것을 바라보고 같은 것을 마음에 두고 같은 것을 생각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무엇을 같이 생각하고 무엇을 같이 마음에 담아야 됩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마음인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우리 각자가 갖고 있다면, 우리가 정말 주님을 향한 마음을 각자가 품고 있다면, 우리 서로 너와 나의 다름이 아니라 뜻이 같아지게 됩니다. 온전한 교회 공동체요, 우리 힘으로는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사랑하는 거요? 안 됩니다. 우리가 그저 내 안에 주님을 향한 마음을 잘 담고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함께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모인 우리가 각자 주님을 내 마음속에 잘 담아놓고 있다면, 우리는 그렇게 같은 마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품고 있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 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 십오 장에 이 한 단락을 매듭짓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 안에서 모든 기쁨과 평강을 어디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믿음 안에서. 믿음 생활 안에서. 기쁨과 평안이 충만해질 수 있는 길은 오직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그냥 왜 내 삶에는 기쁨이 없을까? 왜 내 삶은 평안하지 않을까? 이게 아니고요. 내가 정말 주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한다면, 소망을 주시고 소망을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능력은 믿음을 붙들고 있을 때, 믿음을 붙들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평안을 충만하도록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에서 쓰러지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것, 그게 바로 성령이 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을 이렇게 닮아가는 성도들, 아니 이건 마땅한 거죠. 이렇게 사는 사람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들을 나를 향한 말씀으로 받아들이며 그 믿음을 지켜가면 그것이 바로 성도라는 거예요. 이 아름다운 결국, 이 믿음의 결국을 최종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시죠? 하나님이 이루실 은총, 기쁨과 평안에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그곳에 서 있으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자비롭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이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심으로 우리의 삶을 풍성한 기쁨으로 채워주신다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예수 믿는 자녀로 택하고 부르셨다는 사실로부터 여러분 소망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잖아요. 여러분 그것을 마음에 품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쓰러져 있을 때, 버려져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온전하지 못했을 때 우리를 품어주셨습니다. 그걸 붙들고 마음속에 담고 사는 것, 그것만이 우리를 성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닮아가 봅시다. 아니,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닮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과 우리를 어떻게 비교할 수가 있어요? 너무 다르죠? 주님처럼 우리는, 우리는 평안하지도 않고요. 기쁨이 충만하지도 않고, 말씨가 곱지도 않고, 마음밭이 온유하지도 않고, 성령이 충만하지도 않고, 겸손하지도 않고, 인격도 그렇게 훌륭하지, 훌륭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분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으니, 그분이, 그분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으니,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선택해 주셨으니 우리를 그렇게 빚어가 주실 줄 믿고 우리 이곳에 서 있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그 믿음을 잃지 않는 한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께서 우리를 빚어가시며 그리스도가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충만하도록, 아니 그것이 가져다준 소망이 무엇인지를 마침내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 그것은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그분을 이렇게 믿고 있을 때 마침내 그분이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아니 그것을 발견해 가는 거죠. 여러분, 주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믿을 때 주님 마침내 믿는 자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로 또한 믿고, 그 믿음 때문에 기쁘고 그 믿음 때문에 소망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